정격 200V 10kW 직류 분권 발전기가 전기자 저항 0.1옴, 계자 저항 100옴일 때 전압 변동률은 그랬습니다. 자, 전압 변동률 구하는 건데, 전압 변동률은 전기자에 흐르는 발생한 유기 기전압에다 정격 전압을 빼고 정격 전압을 나눠서 곱하기 100 하면은 전압 변동률이 나오죠. 자, 주어진 게 10kW, 10kW 용량이고 정격이 200V입니다. 200V 주어졌고 P가 10kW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200에 전류를 곱해서 10kW가 나와야 되니까 5A가 50A가 되겠네요. 전류는 50A, 여기 50A가 흐르는 거고요. 여기 200V가 걸리니까 여기도 200V 걸리는 거죠. 계자에. 그래서 200V니까 전류는 2A 흐르겠네요. 그러면 2A, 50A 흐르니까 전기자 전류는 52A 되겠고요. 여기 전기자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0.1옴에다가 52 곱하면은 5.2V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자 전압은 200에다가 여기 걸리는 전압 5.2V 더하면 205.2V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공식에다가 대입하면은 205.2에다가 단자전압 200을 빼고요. 200으로 나눠주면 2.6%, 답 2번이 되겠네요.